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사실 내일은 이제 저의 생일입니다. 그래서 어, 처음으로 한국에서 보내보지 않은 생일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십이월 삼일 제 생일 하루 전인데 오늘 저녁부터 열두 시 넘을 때까지 제 영상에 자주 등장하는 그 언니와 함께 제 생일을 보내고 내일은 조금 분위기 좋은 그런 와인바에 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요즘 머리가, 뒷머리가 너무 뻗쳐가지고 그냥 아예 고데기 방법을 바꿔버렸어요. 이 뒷머리 뻗치는 게 너무 불편하기도 하고 다 일일이 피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이렇게, 원래는 이렇게 하고 여기를 다 짝짝 펴고 다녔는데 이렇게 양쪽을 다 넘기고 이렇게 양쪽을 다 넘기고 이렇게 양쪽으로 뻗치는 그런 스타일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. 외국에서 생일을 보내는 일이란 정말 흔치 않은 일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외국 애들은 좀 생일 문화가 집에 초대하고 뭐 음식을 대접하고 뭐 생일 파티를 하는 이런 문화가 많잖아요. 근데 저는 제 집에 다 초대할 수 있는 뭐 여건도 안 되고, 음, 그리고 제가 생일이라고 친구들한테, 외국인 친구들한테 말한 적도 없고, 저는 아직 충분한 한국인이기 때문에 그냥 한국식으로 친한 언니와 단둘이 조촐히 생일을 보낼 예정입니다. 근데 이제 언니랑 그 학교 시간 스케줄이 안 맞아서 오늘은 같이 저녁을 해먹고 내일은 둘 다 수업 끝나고 같이 센트로에 가서 놀 예정입니다.
짜잔! <laughs> 좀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언니를 만나고 같이 장을 보러 가보겠습니다. 제일 손질하기 좋은 거, 제일 요리하기 좋은 거.
이런 걸 사야 돼. 아, 이것도 구 유로다야.
진짜?
이거는 구 유로야.
비싸다.
이십칠, 이십. 근데 이게 더 싼 거다. 키로당 싼. 여기선 아니거든.
아니지.
아니, 사인. 생일 축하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 울어 빨리. 아, 인서 얼굴 하나도 안 보이고요. 그냥 암흑 속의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십이월 사일 제 생일입니다. <laughs> 스페인에서 보내는 생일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는 언니와 어, 와인바에 간단하게 가려고 네, 합니다.
마시라고?
이거 마, 이거 이름이 뭐더라? 마르게리타?
마르티니?
아니야.
마르게리타 맞는 것 같은데?
마르게리타의 그 주월, 주원료가 아니라 <laughs> 주재료는 데킬라와 소금과 레몬.
레몬도 들어가?
어. 이걸 한 모금 마신 윤서의 표정은? 만두, 만두.
아니, 나와? 밝아?
표정 좀 푸세요.
아니, 다 먹었어?
어. 저걸 안주 삼아서 먹어.
왜 우리 나와?
Fingers down my spine. Girl, you look mighty fine. Won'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?